죽기 전 마지막 인생 철학. 삶을 관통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지혜의 마음입니다. 그리스 철학자로 알려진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직접 어떠한 저술이나 기록을 남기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그러한 이유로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이나 혹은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 간접적으로 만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플라톤이나 크세노폰과 비판적인 극작가 아리스토파네스 등이 남긴 저술을 통해서만 간접적으로 그의 삶과 사상을 알 수 있다고 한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소크라테스의 일화나 행적은 대부분이 플라톤의 대화편에 근거하여 전해지는 것이다. 소크라테스. 타인의 이야기를 들어라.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자신을 개선할 수 있다. 아기는 먹고 마시기 위해서 살고 선인은 살기 위해 먹고 마신다. 돼지가 되어 즐거워하기보다는 사람이 되어 슬퍼하라. 배부른 돼지보다 고뇌하는 인간이 되겠다. 죽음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축복이다. 반드시 결혼하라. 좋은 아내를 만나면 행복할 것이고 악처를 얻으면 철학자가 될 것이다. 결혼을 해도 후회하지 않아도 후회한다. 성실함으로 이겨낼 수 없는 곤란은 거의 없다. 여행을 하는 자는 타인에게는 물론이고 스스로에게는 더 큰 상처를 입힌다. 행복의 비결은 더 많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더 작은 것을 즐기는 것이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르게 사는 것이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어떤 것도 가르치지 않았다. 내가 한 것은 단지 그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뿐이다. 훌륭한 사람은 사상에 대해서 논하고, 평범한 사람은 발생한 일에 대해 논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사람에 대해서 논한다. 극도로 무지한 사람들이나 극도로 똑똑한 사람들만이 변화에 저항할 수 있다. 가장 쉬우면서도 포기한 길은 다른 이를 짓밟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발전시킨다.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모든 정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 악법도 법이다. 가장 좋은 욕심을 가졌으므로 선에 가장 가까운 존재이다. 가질 수 있는 보물 중 좋은 평판을 최고의 보물로 생각하라. 명성은 불과 같은 일반 불을 붙이면 그 불꽃을 유지하기가 비교적 쉽지만 꺼지고 나면 다시 그 불꽃을 살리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이다. 소크라테스는 법정에선 자신을 바라보는 수많은 아테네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테네인이여, 나는 그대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대들에게 복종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신에게 복종합니다. 나는 내 목숨이 붙어 있는 한 진리를 사랑할 것이며 여러분에게 충원하는 일을 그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아침이면 일어나 광장에 나가서 젊은이들과 이야기하는 오랫동안 내가 해오던 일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들은 위대하고 지혜롭고 씩씩한 나라 아테네의 시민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그렇게 나라를 세웠고 일구었으며 그런 자랑스러운 나라를 우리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정신 상태는 어떻습니까? 장사꾼처럼 온통 돈벌이에만 눈이 멀어 있지 않습니까? 참된 명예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그리고 고매한 영혼에 대해서 아무런 신경도 쓰지 않는다면 이것이야말로 부끄러운 일 아니 않습니까? 여러분은 덩치가 크고 혈통이 좋은 말입니다. 아닙니다. 덩치만 크고 굼뜬 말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소신 있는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아테네인들의 사상을 비난하고 잘못됨을 채찍질했습니다. 법정에선 모두에게 그의 말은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느 누가 사형을 눈앞에 두고도 용서를 빌거나 변명하기는커녕 마지막까지 아테네가 올곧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잘못됨을 바로잡으려 한단 말입니까? 법정에 있는 500명의 1차 투표 결과 유죄, 280표 무죄, 220표로 결국 사형이 선고됩니다. 소크라테스의 친구 크립톤은 사형 대기실에 있는 소크라테스에게 탈옥을 권유했습니다. 당시 탈옥은 아테네 시민에게 불명예스러운 일이 아니었기에 충분히 권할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친구를 잃을 수 없는 크리톤에게 소크라테스가 말했습니다. 친구여, 나는 언제나 나의 이성적 사유에 입각하여 가장 올바른 것으로 판단되는 원칙만을 따르며 살았네. 이 원칙 준수의 결과가 사형 선고일지라도 나는 원칙을 포기할 수 없다네. 아이들에게 겁을 주어 설득하듯 재산을 몰수하거나 죽음으로 나에게 압력을 가하더라도 나는 나의 길을 갈 것이고 사람들의 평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올바른 사유가 중요한 것이지 훌륭하게 아름답게 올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한 거라네. 크리톤 친구여, 나는 철학하는 자유를 포기하노니 죽음을 달라는 것이 내 이성의 명령이라네. 이제 와서 법정의 판결을 거부하고 다른 나라로 도망가는 것은 가장 미천한 노예나 하는지 아니겠는가. 독배를 마신 소크라테스는 이처럼 말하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쓴소리 할 수 있는 사람과 가까이 하세요. 나의 부족함을 말해주고 꾸짖는 사람은 나의 스승이 됩니다. 나에게 아첨하고 칭찬만 하는 자는 내 눈과 귀를 멀게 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좋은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쓴소리는 누구나 할 수 없습니다. 듣기에 거슬리지만 도움이 되는 말을 해주는 사람은 천금보다 귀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쓴소리를 달게 듣는 사람들입니다. 잠시 마음이 상하는 게 싫어서 진실된 조언을 멀리하면 그만큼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놓칩니다.
약이 몸에는 좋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거북해도 진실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성장시킵니다. 당장은 아프지만 지난 일을 돌아보고 다시 고민할 수 있게 해줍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도 좋은 인연을 세상 끝날까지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인생에서 만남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고 인연을 만들어가는 인간관계에 대해 깊이 고민해 봐야 합니다. 겉보기에 성격이 좋고 인상이 괜찮아 보인다고 별 의심 없이 가까워져서는 안 됩니다. 외롭다는 이유로 마음을 주고, 가까운 동료라고 마음을 주고, 내게 없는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주변 아무에게나 마음을 내주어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그 사람의 숨겨졌던 진짜 성격을 알게 되면 후회하고 배신감에 괴로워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남을 얕보는 말을 자주 한다면 한시라도 빨리 마음을 접으라고 당부합니다. 흔한 말로 그는 인간성이 덜 됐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고사하고 당신의 인생마저 우울한 구렁텅이로 몰아넣을 부류라고 말합니다. 남을 깔보지 않는 사람이 제법 괜찮은 사람인 이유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삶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괜찮은 사람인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상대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방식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남을 헐뜯는 말을 하거나 무분별하게 비판한다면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비생산적이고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함부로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그 대신 우리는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위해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좌절하는 시간이 길지 않은 사람, 진짜 좋은 사람, 괜찮은 사람을 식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인내심이 있고 쉽게 좌절하지 않는지 보는 것입니다. 지혜가 부유한 사람과 만나세요. 지혜는 부자들을 아름답게 하고 가난을 부드럽게 합니다. 사람은 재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혜가 부족해서 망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사명으로 살지만 어리석은 자는 욕심으로 삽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욕심을 내다가 죄를 범하고 불행해집니다. 지혜로운 자는 인생의 끝을 생각하고 어리석은 자는 인생의 쾌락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삶의 유한성을 맹신하여 눈앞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나만을 위한 유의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지혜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쌓이는 덕목입니다. 지혜가 부유한 사람은 마음이 열려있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졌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분석하고 스스로의 지식을 시험에 들게 하여 자신을 성찰합니다. 그래서 삶의 유한함을 기억하고 지나치게 낙관하거나 과신하지도 않습니다.
슬기로운 자와 붙다면 자연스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하면 기필코 해를 입습니다. 잘 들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세요. 자연은 우리에게 두 개의 귀와 두 개의 눈을 주었고 입는 오직 하나만을 허락했습니다. 이웃은 왜일까 생각해보면 분명 말하기보다는 듣고 보기를 더 많이 하라는 하늘의 뜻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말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임을 명심하세요. 자기 부모를 섬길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세요. 절대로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인간과는 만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는 인간으로서의 첫걸음부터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만일 그대가 부모의 근심을 모른다면 아무도 너의 벗이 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의 자식들이 그대에게 해주길 바라는 것 같이 그대의 부모에게 베푸세요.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않으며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얕보지 않습니다. 자식이 효도하면 어버이는 즐겁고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사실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남을 탓하지 않는 사람과 가까이 하세요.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일을 자기에게서 구하고 자기의 책임으로 돌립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일을 다른 사람에게 그 책임을 떠넘깁니다. 남의 잘못을 남에게서 찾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런 자를 올바르게 잘라내지 못하고 그 잘못된 사람을 곁에 두었던 자신의 문제점부터 질책하는 것이 맞습니다. 만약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꼬인다면 절대 남 탓하지 마라. 무지한 자신의 탓으로 돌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내 곁에 있는 것도 나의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세요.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습니다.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인간의 올바른 삶의 가치는 반성의 여부에서 차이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일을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반성하는 자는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만들어 가지만 반성하지 않는 자는 미래를 좀먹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고 반성해야 하는 이유, 이미 흘러간 시간에 대해 후회를 하기 위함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반성의 뜻은 되돌아가는 게 아니라 나아가는 거라는 걸 알길 바랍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세요. 무언가를 알면 그것을 떠벌리고 모르는 것도 아는 것처럼 행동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사실 본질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많은 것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가장 알아야 하는 자신에 대해서는 정확히 파악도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이전보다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 갖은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누가 교육을 받은 사람인가? 환경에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이다. 어떤 경우에도 용기 있게 행동하고 탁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모든 것을 명예롭게 처리하는 자이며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에 있어서도 정당하게 처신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성공에 들뜨거나 역경에 지나치게 의기소침하지 마라. 다른 사람이 쓴 글을 읽는 일로 시간을 보내라. 다른 사람이 고생을 하면서 깨우치는 것을 보고 쉽게 자신을 개선시킬 수 있다. 야생말을 길들이면 다른 말도 길들이기는 쉽다. 사리 분별이 있는 인간은 무엇이 자기에게 좋고 무엇이 자기에게 나쁜 것인가 분별력하는 사람이다. 악행을 하는 자는 타인에게는 물론이고 스스로에게는 더 큰 상처를 입힌다. 무지를 아는 것이 곧 앎의 시작이다. 사랑을 배워라. 좋은 아내를 얻으면 행복할 것이다. 악처를 얻으면 철학자가 될 것이다. 살기 위해서 먹어야지 먹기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 교양이 있는 사람이란 환경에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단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것은 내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잘 되겠다고 노력하는 그 이상으로 잘 사는 방법은 없다. 느끼는 그 이상으로 큰 만족은 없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내가 오늘날까지 살아오며 경험하고 있는 행복이다. 그리고 그것이 행복한 것을 내 양심이 증명하도록 하라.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사람과는 벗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는 인간의 첫걸음을 벗어났기 때문이다. 세상을 움직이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움직여야 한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그 어떤 것도 가르치지 않았다. 내가 한 것은 단지 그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뿐이다. 노가 물에 빠져서 숨쉴 공기를 원하듯이 지식을 원한다면 너도 얻을 수 있다. 자식들이 해주기를 바라는 것과 똑같이 노부모에게 행하라. 자연은 우리에게 귀와 눈은 두 개씩 주었지만 혀는 오직 하나만 주었다. 그것은 많이 보고 듣되 말은 적게 하라는 하늘의 고귀한 뜻일 것이다. 유일한 선은 지식이며 유일한 악은 무지이다. 친절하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모두 힘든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마음이 강한 사람은 생각을 논하고 보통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현상을 논하며 마음이 약한 사람들은 사람을 논한다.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죽음은 인류의 가장 위대한 축복일지도 모른다. 지혜는 호기심에서 나온다. 철학은 무지로부터의 탈출이다. 배부른 돼지보다는 고뇌하는 인간이 되라. 인생은 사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올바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평범한 사람은 자신들의 경험으로부터 배운다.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모든 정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 대신에 친절하게 당신의 잘못을 책망하는 사람들을 신뢰하라. 훌륭한 사람은 모든 사람들로부터 배운다. 가장 쉬우면서도 고귀한 길은 다른 사람을 짓밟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발전시켜 성취하는 것이다. 입에 발린 칭찬이 아닌 분별 있는 애정으로 친구를 사귀어라. 당신의 모든 말과 행동을 찬양하는 사람을 신뢰하지 마라. 너는 아첨하는 친구를 사귀지 말고 너를 위해 충고를 해주는 친구를 사귀어라. 가장 나쁜 사람이 누구인가? 그대를 이리저리 흔들리도록 유혹하는 사람이다. 인간은 벗과 적이 있어야 한다. 벗은 나에게 충고를 해주고 적은 나에게 경계하게 해준다. 선한 사람들로부터는 물론 선한 것을 배우게 된다. 하지만 악한 자들과 어울려 다니다 보면 그나마 가지고 있던 선함마저 잃게 될 것이다. 겉모습에 정신이 팔린 사람은 땅을 빌린 사람과 흡사하다. 즉, 그의 관심은 어떻게 해서 가치를 높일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최대한의 수확을 얻을 수 있을까에 있기 때문이다. 반면 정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주인과 같다. 가장 빠르게 덕이 높은 인간이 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덕이 있는 사람이 되도록 자신의 수양을 쌓는 일이다. 덕이 높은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모두 스스로의 노력으로 위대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젊어서 겸손해져라. 젊어서 온화해져라. 작금에 공정해서라. 늙어서는 신중해서라. 건강에 주의하라. 현재 생활 또는 미래의 생활 그 어느 것에 있어서 나 자기 자신의 것에서 행복을 얻으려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덕이 높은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모두 스스로의 노력에 의하여 위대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악한 행위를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은 물론 자신에게 더 큰 상처를 입힌다. 야생말을 길들이면 다른 말도 길들이기는 쉽다. 사리 분별이 있는 인간은 무엇이 자기에게 좋고 무엇이 자기에게 나쁜 것인가 분별력하는 사람이다. 악행을 하는 자는 타인에게는 물론이고 스스로에게는 더 큰 상처를 입힌다. 무지를 아는 것이 곧 앎의 시작이다. 사랑을 배워라. 좋은 아내를 얻으면 어떤 경우에도 용감하게 행동하고 지적으로 생각하라. 교양이 있는 사람이란 모든 것을 명예롭게 처리하는 사람이며 다시 말해서 미운 사람과 물건까지도 정정당당하게 처리하는 사람이다. 사냥꾼은 사냥개로 토끼를 잡지만 아첨하는 자는 칭찬으로 우둔한 자를 사냥한다. 내 마음은 흉악하게 차있다. 단지 스스로 잘 이겨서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을 뿐이다. 유일한 선함은 앎이요 유일한 악함은 무지이다. 부자가 재산을 자랑하더라도 그 부를 어떻게 쓰는가를 알기 전에는 칭찬하지 마라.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타인의 이야기를 들어라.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자신을 개선할 수 있다. 결혼하는 편이 좋은가 아니면 하지 않는 편이 좋은가를 묻는다면 어느 편이나 후회할 것이다. 사람은 모르면서도 무엇인가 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고 그와 반대로 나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대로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무지를 생각한다는 바로 그 좋은 점에서 그 사람보다는 내가 지혜롭다 할 것이다. 성실함으로 이겨낼 수 없는 곤란이란 거의 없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좋은 벗입니다. 오래가는 인간관계를 보면 주는 것과 받는 것에 불만이 적습니다. 누가 밥값을 내면 다른 사람은 커피값을 내는 방법으로 주고받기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행동의 근간에는 작은 것에도 고마움을 잊지 않는 자세가 있습니다. 모든 것보다 더 주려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 자기 선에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많이 보답한다고 좋은 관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무리하면 부담스러워져 자신은 물론 관계도 망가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상황을 상대에게 알리고 상대도 공감하기에 관계가 따뜻하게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있고 성의를 다하려는 모습 때문에 더 신뢰하게 됩니다. 서로가 조금이라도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속는다거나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마움을 잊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관계가 원만하게 흘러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유형의 사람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베풀 줄 알고 예의도 잘 지킵니다. 남 탓하지 않는 사람을 곁에 두어라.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일의 결과를 한가로운 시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재산이다. 한 가지 일에 착수하면 중도에서 그만두지 말고 열심히 완벽할 때까지 힘들여 완성토록 하라. 나는 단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것은 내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잘 되겠다고 노력하는 그 이상으로 잘 사는 방법은 없다. 느끼는 그 이상으로 큰 만족은 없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내가 오늘날까지 살아오며 경험하고 있는 행복이다. 그리고 그것이 행복한 것을 내 양심이 증명하도록 하라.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사람과는 벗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는 인간의 첫걸음을 벗어났기 때문이다. 세상을 움직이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움직여야 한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그 어떤 것도 가르치지 않았다. 내가 한 것은 단지 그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뿐이다. 친구와 적은 있어야 한다. 친구는 충고를, 적은 경고를 해준다. 한가로운 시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재산이다. 한 가지 일에 착수하면 중도에서 그만두지 말고 열심히 완벽할 때까지 힘들여 완성토록 하라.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이전보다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 가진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누가 교육을 받은 사람인가? 환경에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이다. 어떤 경우에도 용기 있게 행동하고 탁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모든 것을 명예롭게 처리하는 자이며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에 있어서도 정당하게 처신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성공에 들뜨거나 역경에 지나치게 의기소침하지 마라. 다른 사람이 쓴 글을 읽는 일로 시간을 보내라. 다른 사람이 고생을 하면서 개우치는 것을 보고 쉽게 자신을 개선시킬 수 있다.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다. 진정한 실패란 넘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변화하려면 과거의 것과 싸우는데 당신의 에너지를 소비하지 마라. 그 대신에 그 에너지를 새로운 것을 만드는 데 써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께 영상을